아유, 네, 고객님 오늘 저희 성형외과에 또 오셔가지고 눈 찝고 싶다고 예약해 주셨다고요?
네네네. 아니 제가 얼굴을 좀 바꿔야겠어요.
그런 분들 많으세요. 어, 나이 상관없이 많이 들어오세요. 응.
아, 그래요?
응, 응.
얼굴을 좀 요즘스럽게 얼굴을 바꾸고 싶거든요. 여기를 살짝만 올리고요.
어, 리프팅. 응, 응.
근데 약간 어 장원영 느낌 나게 하고 싶거든요.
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원장님이 만드는 거지 막 재탄생은 안 되는 거니까.
말을 또 그따구로 한다.
아,
장원영이가 안 돼요, 그럼?
아 그럼 고객님 장원영까지는 안 되고 어, 우리가 장독대까지는 가능하거든요.
네. 무슨 장독대 뭔 개소리야, 이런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겨 지금.
아니 고객
인간을 사람을 무시해도 무시해도 내가 옷이 이래서 그렇지 나름 동네에서 장원영이요.
아니 고객님 장원영처럼 되려면 뒤통수에다가 얼굴 새로 파야지. 그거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정말로다가.
원래 이 집에 말하는 거 보소. 너 몇 살이야 이 집이야.
어머 어머 어머.
이거 너 벌교였으면 뼈도 못 추렸어. 상담원 거사. 네가 수술해? 네가 수술해? 원장 나오라 그래.
아유, 이런 고객은 또 처음 보네 정말로다가.
아, 재수없어 진짜. 아, 재수없어.
아니 눈치 아니
내가 평생을 매운탕 끓여서 이 자리까지 왔어. 얼굴 한번 장원영 해달라는데 장독대? 인간을 개 취급하는 거야. 이거 뭐 돌 취급하는 거야? 아, 기분 잡치네 여기.
아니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야지 무슨 장원영이에요 장원영은. 아니,
그러면 몸매만 좀 해줘요. 얼굴 말고. 얼굴은 포기할 텐께.
아니 뭐 몸까지 하시려고?
약간 저기 그 더글로리 나왔던 차주영이처럼 좀 해줘요.
아유, 아유. 아니, 내가 봤을 때는 고객님께서는 그냥 티비를 끊어야 돼요.
티비를 왜 끊어? 뭔 소리야 갑자기.
아니 티비를 보니까 이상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.
어머, 이 사람 마, 말하는 거 내가 처음에는 공손하게 얘기하려고 그랬어 이 집에. 그러면 대문짝만하게 여기 입구에 왜 써놨어요? 다 수술 된다고. 아, 재수없네 진짜.
아니 아니 될 걸 돼야.
아, 기분 더럽네. 간만에 서울 와서 서울 사람 품 좀 내보라 그랬더니 개무시하는 게 뭐야. 티비를 끊어? 원리 없어 이거 사. 아이 씨발 모가지를 꺾어서 다 바꿔 끼든지 어떻게든 만들어 봐요.
아유, 우리 원장님이 성형외과 외길 인생이었는데 그거 다 포기할 일이 있나 정말로다가.
그래? 언니야. 언니야도 얼굴이 그렇게 원장이 그렇게 썩 잘하는 것 같지도 않구만.
어머, 그게 뭔 소리야 정말로다가. 내가 지금 세 바퀴를 돌렸는데 얼굴을.
세 바퀴나 돌렸어요?
아니 내가 수술대에서 죽다가 살아난 사람이에요 정말로.
그러면 그렇게 해줘요. 나도 죽였다 살려요.
차라리 죽는 게 빠르겠어요.
아이 쌍 욕 나오네 이거.
아니 뭐 될 걸 해달라고 해야지 내가.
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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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돈도 없어 어차피. 씨발 그냥 상담만 하러 온 거야. 장원영 그냥 기분이나 낼라 그랬더니 아 더러워. 이거는 러브 다이브가 아니라 아니 씹다이브야. 보톡스 하나 맞으러 왔다가 염병 안에 아이 씨발 얼굴을 그냥 다 뜯든 가야지. 아이 더러워 씨. 조개 껍질로 확 긁어버려 이 상담원 저거. 아 저 실장 저 기분 완전 잡쳤어.
아니 우리도 안 받아 우리도. 지금 손님 나가시니까 빨리 안내해드려요.
아 정말. 아우 씨.
방금 온 손님 블랙리스트로 오다가 아주 문 앞에 오지도 못하게 해버려요 아주다가.